존경하는 파출소장님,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마을의 치안 유지와 동민들의 안녕을 위하여 불철주야 애쓰시는 노고에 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로부터 경의와 찬사를 보내드리며 글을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구 낙원동 탑골 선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정복자 전도사입니다. 사회적으로 경륜이나 물질적으로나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힘의 근원은 전적으로 저 하나님께서 저에게 역사하심과 절대 주권으로 저에게 계시를 통하여 탑골공원의 무의탁 노인 부랑자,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언제까지라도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영원 불멸의 사실을 선포하라는 지상 명령에 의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소장님, 이러한 저에게 여러 가지 배려하심으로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심에 세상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거리에서 혹은 공원에서 방황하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그 누구라도 희망을 줄 수 없으며, 희망이 없다 하면 바로 절망이고 좌절이며 그로 말미암아 범죄와 도덕적 타락으로 빠져드는 것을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치 않으시기에 저희들 곧 주님의 종들을 통하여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셨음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 앞으로도 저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이 있으시길 부탁드리며 소장님과 또 함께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 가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역사하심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리며 두서없는 걸 이만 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천 년 구월 사일 탑골선교회 회장 정복자 올림.